아, 근데 드맨한테 등번호 11번 안 준 거 존나 성나가네. 뭐하세요? <laughs> 우와! 드맨! 이따가 드맨 넘어지는 세리머니도 한번 갈길게요. 골 넣고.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우와! 드맨! 아, 무릎 아파. 해봐 계속. 몇 골까지 넣어주나 한번 보자. 나가 병신아 그냥. 이 에떠띠 나이스. 오히려 좋아. 후드에서는 살아남을 수 있을지언정 드맨에게는 못 살아남지. 계속 넣을 거야 계속. 아, 팀가치가 나보다 높아.
뭐지?
벌써부터 이거 하기 싫네. 갑자기 마음이 약해지네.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스케줄을 말씀드리기 전에 사실 저는 살짝 스케줄을 진행하기 전부터 살짝 빈도가 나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분이 아니다, 왜 나갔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제 표정을 보시면은 굉장히 지금 이 스케줄을 하는 게 탐탁치 않습니다. 하하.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번에 해볼 스케줄은 선수 리뷰입니다. 자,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제가 예전에 첼시 1500억 스쿼드를 맞춰드린 분이에요. 유튜브에 영상은 없다고 하네요, 지금 보니까. 아무튼 오늘 해볼 선수 리뷰는, 자, 일단 가격을 보시면은 스쿼드 가치가 5800억이에요. 짜자잔. 분명 내가 얼마 전도 아니죠. 한 달 전에는 1500억으로 맞춰줬던 팀이 어머? 자고 일어나 보니까 5800억이 됐네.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첼버서더 디디에 드로그바 7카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게 이제 주인분이 이게 갑자기 느닷없이 이게 왜 떴냐에 대한 물음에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버닝에서 떴대요. 맞아요, 그 버닝이에요. 여러분들이 존망한 그 버닝, 거기서 떴어요. 여러분들이 이틀 해가지고 3, 40억 고작해야 3, 40억 먹은 그 버닝에서 이거 4360억짜리 드록바가 떴대요. 이거 매물도 없을걸요, 제가 알기로. 그래, 이거 매물도 없어요. 이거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 있는 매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금카는 뭐 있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꽁돈으로 여러분들이 존망한 버닝, 저를 포함한 모든 대부분의 분들이 존망한 버닝에서 기어코 첼버서도 드록바 7카가 떠가지고 인생 역전 1500억 스쿼드에서 단숨에 방장의 팀가치를 뛰어넘는 5800억 스쿼드로 재탄생했습니다 여러분들. 짜자잔. 하하하하. 이러니 제가 처음부터 표정이 썩지 안 썩습니까? 뭐 아무튼 그렇고, 스쿼드 소개는 간단하게 드리자면 제가 맞췄던 거라서 골키퍼 쿠르투아, 포백에 7엘 텐센, 리디거, 제임스, 그리고 볼란치에는 EBS 발락하고 MC 에시아, 그리고 측면에는 LN 시즌 졸라하고 업시즌 페드로를 박았고요. 양발로 공미에는 LN 시즌 루드 굴리트, 그리고 원톱에는 요 첼버서더 드록바 7카가 있습니다. 원래는 스쿼드가 어떻게 맞춰졌었냐면은 요게 루드 굴리트가 아마 톱으로 가고 공미에 케빈 드브라이너 요렇게 가가지고 제가 맞춰드렸을 거예요. 제가 아마 그렇게 기억을 해요. 근데 이제 주인분께서는 현재 요게 아니라 이제 굴리트를 내리시고 드록바를 사용하셔서 급여가 1이 남긴 하는데, 뭐 어찌됐던 간에 주인분의 야무진 디디에 드록바 스탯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드록바가 속력이 123, 126이 나오고요. 그리고 골결정력 135, 슛파워 130, 중거리슛 126, 위치선적 131, 커브 124, 드리블 120, 볼컨트롤 126, 민벨 120, 129, 반응속도 122, 그리고 가장 중요한 헤더 134, 몸싸움 135, 적극성 134, 점프 125, 침착성 130. 다시 말해 문전 앞에서 이분한테 걸리면은 무조건 골을 먹힌다고 보시면 돼요. 쉽게 말해 이 코트디부아르의 대통령급 위상을 가진 전쟁을 멈춘 사나이 디디에 드로그바, 여러분들 오늘 하루만큼은 총을 내려놓읍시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당시 코트디부아르가 월드컵 조별 예선을 통과를 하는 순간 인터뷰를 통해서 파급 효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그 전쟁에 대해서 알게 됐고 이렇게 전쟁을 멈추게 됐다라는 해피엔딩으로 우리가 남게 되면서 전쟁을 멈춘 사나이라는 타이틀을 달게 된 첼시의 영원한 레전드 디디에 드로그바 선수입니다. 사실 첼시 팬이라면은 이분을 안 좋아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진짜 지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요 드록바, 아니 돌철님, 드록바 첼버서더 저거 가격이 4천억이잖아요. 저거 굳이 왜 사요? 아니 첼버서더 요거 4천억 주고 살 바에 아이콘 드록바 은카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는데 요 첼버서더 드록바가 갖고 있는 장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 특성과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히든 스탯인데요. 아이콘 드록바 같은 경우에는 파워헤더는 똑같이 있지만 예리한 감아차기가 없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스탯도 커브가 확실히 차이가 나요. 첼버서더가 훨씬 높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유일하게 이 첼버서더 드록바만 고유 참여도가 3-1이에요. 다른 드록바는 제가 알기로 3-2인가 3-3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인벤을 들어가서 이런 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다른 시즌은 싹 다 고유 참여도가 3-3, 뭐 3-3 이런데 첼버서더 드록바만 3-1입니다. 그래서 다른 시즌 같은 경우에는 굴리트를 톱에다 쓰는 느낌으로다가 마치 중앙까지 하프라인까지 내려오거나 아니면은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까지 볼을 받으러 내려와주는 움직임이 많은데 요 첼버서더 드록바만 무조건 대가리 깨지면서 그냥 박스 안으로 침투를 합니다, 여러분들. 거기다가 이제 삐용이까지 달아준다? 이 친구는 그냥 완전히 그냥 침투형 스트라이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면 스피드가 기본적으로 120이 넘게 찍히니까 요거를 이제 우리가 타겟터라고 부를 수 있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그냥 이제 침투형 스트라이커, 완성형 스트라이커죠. 유일한 단점이라면 양발이 아니라는 점. 기대가 너무 많이 되고요. 솔직히 배가 아프긴 해요. 솔직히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근데 이분이 뜬 거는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 제 방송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응원도 많이 해주시는 분이라서 나중에 스쿼드도 저한테 제작을 맡겨주신다고 하시니까 주인분의 첼버서더 드록바 7카 지금 바로 출정식을 통해서 선수 리뷰를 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경기 영상으로 넘어가보도록 합시다. 슛! 드록바 응원가로 가자. 있구나. 근데 27초짜리야? 이걸로 가. 이거 26초짜리 무한반복해. 이걸로 가 그냥. 존나 웃기네. 아니 뭐 군대인데 거의? 노이로제 걸리겠는데? 드록바. 군대 축구로 가겠습니다. 전투적으로 한번 경기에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노래 바꾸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노이로제 존나 걸릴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아요. EDM이나 틀게요. 와, 뭐야 슈팅. 저 제자리에서 저런 슈팅이 나온다고요? 페널티킥까지. 그를 막는 방법은 페널티킥밖에 없다 이 말이야. 드맨! 드맨! 아, 근데 드맨한테 등번호 11번 안 준 거 존나 성나가네. 뭐하세요? <laughs> 와, 몸싸움 씨. <laughs> 드맨! 드맨 세레모니. 아니 난 솔직히 근데 체감도 걱정했는데 나 이 정도면 쓸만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의 침투. 와! 까비! 아, 이거 레전드였는데. 아, 근데 이거 떴을 때 얼마나 좋았을까 기분이. 왜 난 안 줘? 이런 거.
우와! 드맨! 이따가 드맨 넘어지는 세레머니도 한번 갈길게요. 골 넣고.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이건 내 팀에 만약에 떴으면 난 그냥 썼을 텐데. 존나 막 리뷰하는데 막 가슴이 이렇게 아프냐, 선수가 좋을 때마다. 와, 와! 와. 아, 근데 은카 쓰면 이런 맛 안 나잖아. 아니, 제가 아까 그 드록바 넘어지는 세레머니 뭔지 말씀드릴게요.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알텐데. 벌짝? <laughs> 벌짝? 요거 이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드맨! 아, 무릎 아파. 와! 와, 드맨! 아, 첼버서도 드록바 7카 가격 올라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똥꽁씨. 상대방 닉네임 후드에서 살아남기 라고 돼있지만 드록바한테서 살아남을 수는 없지. 와, 드맨! 아니, 몸싸, 우와! 아, 그래, 이런 게 이제 선수 리뷰지. 보이시죠? 이 드록바가, 와, 아, 존나 좋다. 이 첼버서도 드록바만 가지는 저 고유 참여도 때문에 계속 박스 부근에서, 파이널 서드 구간에서 계속 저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거든요. 와우, 드맨! 완벽한 골 결정력. 왼발은 좀 아쉽긴 하네 확실히. 근데 이거는 뭐 드록바 원래 그래가지고. 드맨! 해봐 계속. 몇 골까지 넣어주나 한번 보자. 나는 성격이 한번 먹이 물면은 안 놓치는 사람이라서 너는 내가 끝까지 골 넣어줄게 진짜로. 너가 볼을 아무리 돌리든 너가 아무리 가만히 있든 골 넣고 가만히 있든 내가 최대한 성심성의를 다해서 골 넣어줄게 진짜로. 백날 돌려봐. 100번 넣어줄게 진짜. 다르다 체감이 확실히. 드맨! 나가 병신아 그냥. 이 에떠띠 나이스. 오히려 좋아. 후드에서는 살아남을 수 있을지언정 드맨에게는 못 살아남지. 계속 넣을 거야 계속. 드맨! 감스 저거 옛날에 하던 건데 저걸 존나 따라하네 잼민이 새끼들. 넌 사람 잘못 걸렸어. 나 오늘 밤을 새서라도 너한테는 쇼부 본다. 인기 인기 <laughs> 인기 <laughs> 인기. 100번 해봐. 나도 100번 똑같이 하면 그만이야. 드맨! 드맨으로 10골 채웁시다. 한 골 남았네요. 덕분에 유튜브각 달달하다. 고맙다잉. 드맨 마지막 골 장식하러 가버립니다. 그의 야무진 감아차기까지 10골을 채워버리는 드록바의 모습. 드맨! 이 새끼도 이런 사람은 처음 봤을걸요?
드맨! 침투 봐. 이게 진짜 진짜 드록바지. 이게 실축 드록바지. 이게 애초에 은카만 써도 저 성능이 나오게 만들었어야 돼서 드록바는. <laughs> 경기를 멈춘 ESC, 전쟁을 멈춘 드록바, 경기를 멈춘 이에떠띠. 제목학원 다니세요? 솔직히 이런 말씀하면은 아이콘 보유자들이 좀 그럴 것 같긴 한데 아이콘 은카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고유 참여도 때문에 움직임 자체가 좀 다르긴 하네요. 솔직히 뭐 슛 빠따임이나 뭐 헤더 몸싸움 이런 건 똑같은데 그냥 움직임 자체가 기본적으로 고유 참여도가 달려있다 보니까 저는 같은 돈 주고, 물론 간지는 아이콘이 더 있는 건 맞는데 성능적으로 보면은 이걸 쓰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번 판은 좀 드맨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보여줘 볼까요? 드맨 몸싸움 한번 볼까? 아씨 까비. 너무 내가 C를 일찍 눌렀네요. 어? <laughs> 파괴전차 드맨! 와우. 와우, 드맨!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주인분의 4천 얼마짜리죠 이게? 평균가? 4360억짜리 첼버서더 드로그바 7카 리뷰가 이렇게 모두 끝이 났고요. 진짜 쓰면서도 가슴이 너무나도 아팠던 게, 아, 우리 다같이 참여한 버닝인데 나한텐 왜 이게 안 떴을까? 나 그리고 진성 첼시 팬인데 나한테 떴으면은 이거 나중에 팔 생각 안 하고 섭종까지 그냥 썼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루에도 수십 번, 아니 분당 20번씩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마음이 너무 아프고요. 그래도 어쩔 수가 없죠. 이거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모르실 텐데 인생 역전을 해버린 거죠. 그냥 단순간에 방장 돌철보다 팀 가치가 압도적으로 높아져 버린, 이게 말이 되는 건지. 이게 사회가 참 인지부조가 올 정도로 부적합하다, 부당하고 그렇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러니까 이제 부정청탁, 낙하산 이런 거에 화를 내가지고 블라인드에다가 막 이상한 글 적고 이러는 게 괜히 그런다는 게 아니라는 거를 이번에 다시 한번 깨우쳤습니다. 거의 우투더 영투더 우예요. 뭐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뭐 다른 거는 뭐 리뷰할 필요 없고 그냥 뭐 디디에 드록바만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딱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금액을 보시면 딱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이콘 드록바 은카랑 똑같아요 거의. 근데 경기 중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뭐 쓸래 하면은 솔직히 판매할 때는 이게 좀 더 힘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무조건 이거 씁니다. 왜냐면은 이걸 몇 번째 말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네, 이 시즌만 고유 참여도가 공격 3, 수비 1인 고유 참여도를 갖고 있거든요. 나머지는 다 3, 3이에요. 공격 3, 수비 3. 그래가지고 움직임 자체가 달라요. 이 친구는 계속해서 박스 안으로 침투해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요. 비록 기본적으로 침투형 유형의 스트라이커는 아닐지언정 7카를 달고 스탯이 너무 압도적으로 좋다 보니까 움직임까지 기본적으로 좋았기 때문에 침투형 격수 못지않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그런 퍼포먼스 많이 연출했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타겟터가 스피드 123에 가속력 126이면 이건 반칙이죠. 이거는 진짜로 법원 출두 한번 해야 돼요. 진짜로 이거는 반칙이 아니라 범법행위예요. 범법행위. 그러다 보니까 이 드록바가 이제 요 정도 스탯을 보여준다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제 이것만의 감성이 있고, 그리고 첼시 팬이라면은 이거 진짜 무발기사. 첼시가 이제 솔직히 요즘은 LN 셰우첸코 나오고 뭐 LN 굴리트도 원톱으로 쓴다고 한들 이제 우리 첼시 팬들의 마음의 가슴을 울리는 원톱은 진짜 어디까지나 디디에 드록바란 말이죠. 아무튼 진짜 스피드는 드록바에서 볼 수 있는 스피드가 절대 아니었고, 몸싸움, 솔직히 제가 얼마 전에 드록바 아이콘 은카를 사용을 해봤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슈팅, 몸싸움, 헤더 이런 거는 솔직히 블라인드 테스트하면 절대 못 맞춥니다. 다만 요 특유의 움직임과 그리고 예리한 감아차기, 드록바 치고 높은 커브 수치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감아차기는 확실히 임팩트가 있다. 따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같은 돈 주고 뭘 쓸래 하면은 솔직히 간지는 아이콘이 있는 게 맞거든요. 그러나 저는 성능적으로 간다면 디디에 드록바 7카를 쓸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마지막으로 마무리 멘트 하나 치자면 진짜 존나 배 아프네요. 난 이틀 해가지고 30억 먹었는데 버닝. 농담입니다. 아무튼 우리의 첼시 영원한 우상 레전드, 전쟁을 멈춘 사나이 디디에 드록바 첼버서더 7카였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할 거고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피파 영상 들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유튜브 돌철 한 번씩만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드맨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